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단매듭이 수술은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더 하기도 편하기도 하죠.
그래서 추천하시는 거 아니신가?
맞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브이엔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입니다. 비절개 쌍꺼풀은 흔히들 꼬맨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실로 꼬매주면 바느질도 그렇듯 풀리지 않게 매듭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혹시 비절개 쌍꺼풀에 매듭이 몇 개인지 아실까요? 음, 비절개 쌍꺼풀이라고 다 똑같이 꼬매고 매듭 짓는 게 아닙니다. 비절개 쌍꺼풀은 매듭 개수에 따라 다매듭 그리고 단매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단매듭은 말 그대로 매듭이 한 개인 것인데요. 절개창을 통해 바늘과 실이 이동하면서 최종적으로 한 곳에 매듭을 형성하게 됩니다. 다매듭은 절개창 각각의 매듭을 만들어주는 방식의 수술법인데요. 매듭의 위치와 개수에 따라 라인의 유지력과 자연스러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매듭 수술법의 장점은 겉피부에서 수술의 흔적이 덜하고 흉터도 덜 보인다는 점입니다. 또 쌍꺼풀 재수술 시에 실을 제거하거나 쌍꺼풀을 풀기가 더 용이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다매듭에 비해 풀릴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매듭 수술법의 장점은 단매듭에 비해 풀릴 가능성이 낮다는 점인데요. 매듭 하나가 풀리더라도 다른 매듭들이 유지가 되면 라인의 전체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겉피부에서 수술의 흔적, 매듭이 비쳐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피부가 얇을수록 더 비쳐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쌍꺼풀을 풀기가 어렵고 실 전체를 깔끔하게 제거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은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이제 정말 많이 공부하고 오시는 분들이 매듭의 개수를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보통 단매듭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만, 환자분 의사소통을 통해서 최대한 덜 풀리는 방법으로 나는 절대 절개는 싫고 최대한 덜 풀리되 매몰법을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제 다매듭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단매듭이 수술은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더 하기도 편하기도 하죠.
그래서 추천하시는 거 아니신가?
맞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당연히 그런 건 아니고, 단매듭이 확실히 매듭이 비쳐 보이거나 뭐 약간 울퉁불퉁해 보이거나 하는 경우가 훨씬 적기 때문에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단매듭을 더 많이 추천드립니다. 네, 녹지 않는 실은 장점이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쌍꺼풀 수술에서는 녹지 않는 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일단 유착이 생기기 전에 라인이 풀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유착 이후에도 실의 장력을 이용해 유지력을 최대한 오래 가져갈 수 있습니다. 녹지 않는 실은 대부분 나일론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인체의 조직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감염 확률도 낮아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짝눈은 보통 라인의 높이, 디자인, 그리고 피부 절제량이나 눈매 교정 등으로 보정, 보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짝눈이라고 해서 양쪽 눈의 매듭을 다르게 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매듭 수술법이 과정도 조금 더 복잡하고 수술 시간도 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이제 뭐 다매듭의 경우 회복이 좀 더 오래 걸리나요?
회복 기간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매듭도 단매듭도 결국엔 매몰법의 일종이기 때문에 총 소요되는 회복 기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매듭도 그렇고 단매듭도 그렇고 지방이 많고 피부가 두꺼워도 시행은 가능합니다. 다만 풀릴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되고, 풀릴 가능성이 높다면 다매듭이든 단매듭이든 매몰법보다는 절개 방식으로 좀 더 튼튼하게 고정해주는 것이 유지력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매듭으로 수술했는지 단매듭으로 수술했는지 원장님 보시면 딱 아시나요?
딱 봐서 알기는 어렵고요. 대신에 이제 매듭이 여러 개가 비쳐 보일 경우에는 다매듭이구나 이렇게 추측할 수는 있지만, 뭐 특별한 문제 없이 깔끔하게 수술이 잘 되었다면 이 수술이 다매듭인지 단매듭인지는 다른 원장님이 한 수술을 제가 보고 알 수는 없습니다. 종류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병원마다 그리고 의사마다 여러 개의 쌍꺼풀 라인이 처음과 끝이 있으면 그 단매듭도 가장 끝에 매듭 하나를 만드는 경우가 있고 중간에 매듭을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여러 번 찝더라도 이걸 다섯 번 찝느냐, 뭐 일곱 번 찝느냐, 아홉 번 찝느냐, 이것도 환자마다 또 의사마다 병원마다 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에서 다매듭과 단매듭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